안녕하세요 임재화동입니다. 행 오늘 말씀은 굉장히 보석같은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복에 관한 말씀도 있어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복 많이 받은 사람은 그 허물을 용서받고 그 죄가 덮어지며 복 많이 받은 사람은 마음에 거짓이 없고 여호와께서 그의 비행을 문책하지 않으신다. 내가 침묵을 지키니 내가 온종일 신음하여 내 뼈가 쇠전하였고 밤낮으로 당신의 손이 나를 짓누르시니 내 혀가 말라 뜨거운 여름날에 열매처럼 되었습니다 셀라 이에 내가 지은 죄를 당신께 자백하며 내 죄악을 숨기지 않고 아뢰기를 내 허물을 당신께 자백하겠습니다 하였더니 당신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셀라 이로 인하여 당신의 인의를 입은 자마다 당신을 만날 기회를 얻어 당신께 기도할 것이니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나의 은신처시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며 구원의 노래로 나를 감싸실 것입니다, 셀라. 나는 내가 갈 길을 지시하며 가르치고 너를 주목하며 인도하리라. 나는 내가 갈 길을 지시하며 가르치고 너를 주목하며 인도하리라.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세같이 되지 말라. 그것들은 제갈이나 굴레로 제어되지 않으면 너희 곁에 머물지 않는다. 악인에게는 많은 고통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는 은혜를 입는다. 은혜를 입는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마음이 정직한 자들아 모두 기뻐하며 외치라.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라. 정직한 자들은 마땅히 찬양해야 하니 너희는 수금으로 여호와를 찬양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하며 여호와께 새 노래로 찬양하고 기쁨의 함성과 함께 아름답게 연주하라. 참으로 여호와의 말씀은 공정하며 그의 모든 일은 진실로 행하여진다. 그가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니 여호와의 인리가 땅에 충만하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창조되고 그의 입의 숨결로 삼라만상이 창조되었으며 그가 바닷물을 두같이 쌓아 올리시고 깊은 고, 깊은 물을 곳간에 두셨다. 온 세상은 여호와를 경외하라. 세계의 모든 주민은 그를 두려워하라. 그가 말씀하시니 그것이 이루어졌고 그가 명령하시니 그것이 성취되었다. 여호와께서 모든 나라의 도모를 파하시고 모든 민족의 계획을 패하셨으나 여호와의 의도는 영원히 서고 그의 의향은 대대에 이른다. 여호와를 자신의 신으로 삼은 민족과 여호와께서 자신의 물린 가산으로 택하신 백성은 복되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구워보시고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친히 좌정하신 보좌에서 땅의 모든 주민을 지켜보신다. 그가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고 그들의 행위를 관찰하신다. 많은 군사로 구원받은 임금이 없으며 강한 힘으로 구원받은 용사도 없으니 군마가 승리의 희망일 수 없고 그것의큰 힘이 구원할 수도 없다. 보라, 여호와께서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 곧 그의 인의를 고대하는 자들을 살피시니 이는 그가 그들의 목숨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의 생명을 기근해서 지켜 살게 하심이라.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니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라. 우리가 여호와의 거룩한 이름을 신뢰함으로 여호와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신을 고대하니, 우리에게 당신의 인을 베푸소서. 복 많이 받은 사람은 그 허물을 용서받고 죄가 덮어지며, 복 많이 받은 사람은 마음에 거짓이 없고, 여호와께서 그의 비행을 문책하지 않으십니다. 여기까지 10편, 32편, 33편 낭독하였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